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희 신랑이랑 지금 근처에 있는 트레킹 코스에 트레킹을 하러 갑니다. 레드록 캐년 trail이라 그래가지고 왜 그랜드 캐년처럼 바위처럼 생긴 웅장한 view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 trail 코스인 것 같아요. 저도 안 가봤는데 신랑이가 그거 찾아가지고 보여주더라고요. 오늘 여기 가자고. 그래서 거기 가려고 준비를 한 상태입니다. 짠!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여기 양말은 역시나 우리 신랑이의 발목 양말이죠. 나이키. 이거 남자 거 말고 여자 것도 있는데 지금 신랑이 거밖에 없어가지고 신랑이 걸로 신었고, 그리고 바지는 룰루레몬 팬츠, 얼라인 팬츠죠. 얘는 얼반 아웃피터즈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티셔츠예요. 제가 샀던 것 중에 지금 이 손목에 있는 곱창이랑 이 티셔츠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뒤에는 이렇게 길게 나왔고요. 앞에는 좀 짧게 해서 크롭티예요. 예쁘죠? 하늘하늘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트레킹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할 동안 <laughs> 우리 신랑이도 열심히 준비를 했죠? 신랑이?
네.
신발은 나이키인가요? 아, 양말은?
네, 양말 나이키입니다.
<laughs> 네, 양말은 나이키고 모자는 파타고니아인가요?
네.
상의는 뭔가요?
룰루레몬입니다.
하의는요?
룰루레몬입니다.
아, 룰루레몬 좋아하시네요.
팬티는 캘빈 클라인.
팬티? 거기까지는 안물안궁.
왜? 궁금할 수도 있지.
그리고 제가 준비하는 동안 우리 신랑이가 또 열심히 가방을 쌌어요. 착한 신랑이가. 제가 혼자서 생각했던 건데 우리 신랑이가 혼자서 잘 쌌을 거예요 아마. 땀 많이 나니까 수건이랑 선스프레이, 그리고 여기에는 아마 우리 전용 커피병이거든요. 보온병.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들어있을 거고, 여기다가는 얼음물, 그리고 역시나 OES와 마가레트, 사랑하는 마가레트 다 얼린 거예요. 저 얼린 과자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야무지게 싸놨어요. 그리고 우리 오늘 고프로로 찍은 거라 그래가지고 고프로도 신랑이가 챙겨놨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가져가려고 트레킹화도 꺼냈어요. 이거 아이슬란드 신혼여행 때 신었던 건데 꺼내게 됐습니다.
와, 신기하다.
사람 많다.
지금 17분 정도를 달려서 도착한 곳이거든요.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아요. 주차장에 그래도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사람 많네. 자전거도 탈 수 있네.
와, 저기 트레킹 코스 시작이구나. <laughs> 있습니다. 마스크도 챙겨갖고지.
챙겨가야 사람 많을 수도 있으니까.
도착, 도착.
주차비 내고 올게.
응. 우리의 믿음직스러운 KF94를 끼고 갈 거예요. 집 앞을 산책은 이제 제가 종종 했었잖아요. 이제 마스크 끼고 하면 되니까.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장소를 왔고, 저번 주도 그렇고 좀 이런 데로 오는 게 이제 미국은 땅덩이가 이제 넓으니까 밖으로 피크닉이나 이런 데를 와도 다들 사람이 붐비질 않아요. 이렇게 밖에 있는 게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널찍널찍 떨어져가지고 마스크 끼고 다들 산책도 하고 피크닉도 즐기고 하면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처음 와보는 곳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 산책이나 그냥 이렇게 주변 도는 거는 많이 했는데 여기는 정식 트레킹 코스 같은 곳이거든요. 그리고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암벽 같은 것도 많고 이래서 조금 기대가 돼요. 다른 코스여가지고 일반적으로 그 전에 갔던 데랑은. 보여드릴게요. 가서 찍으면서. <laughs> 약간 웃긴 아저씨 같아. <laughs> 우리는 트레킹. <laughs> 여기 no dog이에요, no dog.
자전거는 안 돼.
No dog. 저희 이렇게 갈 거예요. 짠.
우리가 어디고?
여기 스테이징.
여기? 그래서 이렇게 출발하는 것 같은데.
어디가 예쁜 거야? 그렇게까지 올라가?
여기까지. 1시간 반, 1시간 반.
Oh my god. Oh my god.
어머니가
신랑이. Oh my god. 레드락 여기 옆에 있는 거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1시간 반 걸린다.
아, 나는 레드락을 보면서 가는 건 줄 알았지.
아니, 가면서 보는 것도 예쁘고 이제 가까이 가는 거야.
충격적입니다.
미안해, 속이려고 속인 건 아닌데.
신이 나. 와, 여기 예쁘다.
그지?
흰장. 다만 내가 이상해.
선인장만 예쁘게 나오는데 <laughs> 장모님 보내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그 많은 사람들 다 레드락 갔나?
가고 있는 거야.
그래도 저희 되게 일찍 서둘렀거든요. 지금 10시 정도니까 좀 뿌듯해요. 우리의 트레킹화. 짠! 신랑이 트레킹화. 그리고 맞는 가방. 아, 이렇게 예쁘다, 오빠. 들풀 같은 거.
안경 벗어봐 더 예뻐.
아, 예뻐. 둘레길. 걷기는 좋다, 진짜.
어. 그 나무 안에 걷는 데가 다 있는 것 같은데.
응.
선생님 양말이 예쁘네요.
네?
양말이 예뻐요.
양말이요?
나이키.
오빠 거예요.
어쩐지
예쁘죠?
새 양말인데 양말이 좀 달아있더라. 어. 선인장 꽃 진짜 예쁘다. 색깔이 다 달라.
우와, 신기하다. 오빠, 1,000만 원짜리야.
어? 아, 10만 원짜리야 이거.
1,000만 원이 여기 펴 있습니다. 와. 저기야.
응?
수혈.
수야?
어, 수혈. 아니야. 아이고, 금산마을 화합의 날. 수혈. 아, 여기. 수혈.
뭐가 필요해?
아, 이거.
OS? 마가레트?
고마워. 우리 반 나눠 먹을래?
네, 자기 다 먹어.
싫어. 아, 오빠 안 먹게?
나 안 먹게.
왜?
어? 나 나중에 올라가서 먹게.
그럼 나만 먹을게.
그 그늘 가서 먹을 거야.
아니, 걸어가면서 먹을 건데. 자기야, 여기 하늘로 가는 건가 봐.
아, 우리 하늘로 가는 길.
하늘로 걸어가는 건가 보지? 아, 네. 근데 하늘 가기 1시간 남았네? 알았어.
애기들도 가더라, 저기.
애기들? 자전거 탄 거 아니고?
아, 맞아. 눈 되게 좋네.
어.
저는 지금 하늘에 가는 중이에요. 와, 예쁘다.
와, 여기가
보이세요?
하늘로 가시나 봐요.
네. 이제 곧 하늘이에요. 올라오세요. 오빠가 <laughs> 이거 누가 휴지 버린 줄 알았다면서. <laughs> 나도 휴지인 줄 알았네. 지금 한 1시간 안 됐죠. 오빠 우리 몇 분 됐어?
40분 됐을걸?
40분 됐대요. 이제 30분, 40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하늘길은 끝도 없네요. 안녕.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쉼터야, 쉼터.
중간에 쉼터가 하나 있어요. 저기 손 씻는 거 같은 거 있다, 오빠. 물인가? 네, 안 나옵니다. 저희는 저쪽 길로 내려갈 거예요.
저쪽으로 가는 거야.
자기야,
어?
하늘로 올라왔더니 다시 내려가네?
어, 이제 저 세상 가는 거야.
<laughs> 고마워.
<laughs> 아, 사랑해.
사랑해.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
알겠는데.
<laughs>
아주 정확하게 알겠어, 내가 아주 그냥. 이게 꽃이잖아.
응.
잘 넘어갔어. 잘 넘겼어. 설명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스텝 밟으시네요.
네. 좋네요.
힘드신 것 같은데요.
네.
처음 봐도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다 왔어요.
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도대체 같은 말만 몇 번째예요?
도착할 때까지 할 거예요. <laughs>
아, 가자.
저기 있다, 저 노란 거.
와, 저기 좀 보세요.
벌집.
무서워요. 벌집이 저렇게 크게 있어요. 가까이 갈 수 없어서 좀 멀리서 찍을게요. 저 쫄보여가지고. 옛날에 벌 물려가지고 죽을 뻔해가지고. 아, 무서워. 엄청 커요. 빨리 갈게요. 여기 사람이 많은 이유가 여기다가 주차하고 오면 되는데 우리는 걸어왔고 이 사람들은 주차하고 왔고. 어떻게 생각해? 신랑이.
예? 다 왔어, 다 왔어.
레드록 캐년. 저희는 여기를 갈 거거든요. 여기 있나봐 이게. 나 코뿔소한테 찔려 죽으면 어떡해.
나 지원 안 하고 살게.
지금 안 하고 산다고?
지원 안 하고 살게.
우리 길잡이 오빠는 계속 구글 지도를 보면서 갈림길을 선택해서 가는 중이죠. 이제 10분 남았어요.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꼈어요. 여기 근처에 오니까 사람이 좀 있네요. 여태까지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아이고! 조금 있었거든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좁고 바위들도 좀 있는데 자전거를 타더라고요. 산악자전거 같은 개념인가 봐요. 저는 무서워서 못탈 것 같은데. 드디어 왔습니다. 저기 뒤에 여기에 오려고 우리가 1시간 반 걸었어요. 레드락. 자, 가면서 이제 신랑이가 설명해 줄 거예요. 왜 레드락인지.
레드락이냐고요? 아, 안경 써서 그런지 약간 조금 초록색으로 보이네요.
네, 저도요. 그냥 황토색으로 보이는데 지금 마스크 잊어버린 신랑이는 수건으로 칭칭 감쌌어요. <laughs> 아, 진짜. 우와.
어, 멋있다. 다 왔어.
오빠, 1시간 반째 다 왔으면 하는 거야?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조심해, 오빠.
어.
그걸 줘, 그거를.
괜찮아, 가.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줘.
7살 때부터 등산한 사람이. 아,
오빠,
조심해.
우리 넘어지면 끝장이야.
어, 선인장. 아,
우와.
멋있다.
우와.
우와. 우와, 멋있다.
모든 사진은 다 마스크하고.
마스크 있어야지.
레드락에 도착했습니다. 와, 신기하다. 여기 바위틈 사이로 선인장.
오, 최고
괜찮아? 여기 괜찮아? 도착은 했는데 더 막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곳은 없고. 나 오니까 좀 따뜻하다. 여기 북한산 아니고요. <laughs>
Are going on a ride.
자기야, 언제 도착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출발한 지 20분 됐는데 다 왔어?
다 왔어. 1시간 정도.
알았어.
와이프 욕하지 말고 다 왔어.
죽을 것 같아.
다 왔어.
그래. 화이팅.
<laughs> 선생님, 많이 지쳐 보이네요.
응?
많이 지쳐 보여요.
선생님, 언제 도착해요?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요.
응.
다 왔어, 다 왔어. 3분 남았어, 3분. 3분 남았어.
야!
3분 남았어, 3분.
아, 진짜.
선생님 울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응? 신랑이. 신랑이.
다 왔어.
진짜.
어.
아우.
다 왔어, 다 왔어.
아, 그놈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주차장입니다. 와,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신랑이.